안녕하십니까. 연세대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권준욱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뭐 다른 회의가 있어서 어디 저 좀 멀리 가야 돼서 학교에서 출발을 하지 못합니다. 아, 오늘 저널을 보다 보니까 그 대한민국의 위상을 알려주는 내용이 하나 실렸습니다. 란셋 저널에 제목이 Benchmarking Progress in Non-Communicable Disease, A Global Analysis of Cause Specific Mortality from two thousand one to twenty thirteen, twenty nineteen. 어, 의미가 뭐냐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어, 비감염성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어느 정도로 어, 진행이 되고 개선이 됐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본 보고서가 란셋에 실렸고, 여기에는 주요 저자는 데이터를 이제 임페리얼 컬리지의 전문가 등 더블유에이치오의 직원들도 참여를 해서 전 세계 각 분야 전문가들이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이 내용 중에 특이한 것은 음, 전 세계에서 어, 가장 좋은 성적을 보인 나라는 덴마크고 어, 어느 정도 그 high income country 중에 가장 낮은 성적을 보인 곳은 예, 짐작하시는 대로 미국입니다. 중간에 그러나 그 동아시아를 언급을 하면서 어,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두 나라가 mortality가 계속 감소된, 그것도 큰 폭으로, 다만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 년에 감소한 것보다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에 감소한 것이 조금 더 줄어들긴 했어도 그래도 지속적인 감소로 어, 예를 들면 간암 같은 경우는 다른 모든 고소득 국가에서는 이렇게 감소하지 않았고 도리어 는 경우도 있는데 감소했다. 아마 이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B형 간염 예방접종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어, 음주 문화의 일정한 개선 등등 역할이 예, liver cancer에 있지 않았나. 물론 미세하지만 각종 간 흡충 등 어, 식생활 또 검사의 개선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또 하나는 Alzheimer disease dementia를 포함해서 어, 이것도 감소를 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거는 대부분의 고소득 국가에서는 다 증가를 했거든요. 이것도 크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것이 아주 크게 감소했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다. 물론 인구 구조상 adjusted를 했습니다만 아, 대한민국에서 어쨌든 절대 규모는 아니더라도 알츠하이머, 치매의 그 발생이 감소했다는 것은 어, 상당히 유의할 만한 일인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고소득 국가의 경우 허혈성 심질환, 심장의 혈관이 막히는 ischemic heart disease가 대부분 다 증가했는데 한국, 일본 다 감소한 것, 이것도 큰 의미가 있다고 짚었습니다.
동아시아 지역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우리와 일본, 어, 나아가서 중국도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만, 그렇지만 일본이나 한국만큼 중국의 mortality가 낮은 것은 아니다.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가끔 이 란셋 저널이 citation도 매우 높고 공중보건학적인, 즉 란셋 커미션 등을 통해서 주요 질병에 대한 여러 가지 언급을 하고 미래에 대한 recommendation도 하고 이런 작업들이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 더 란셋의 고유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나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힘든, 아마 엔이제이엠이 미국의 특정 지역의 임상 위주의 저널이라면 영국적 특징을 가진 이 더 란셋은 글로벌한 시각을 가진 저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 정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더 란셋 저널 가끔 나오는 커미션의 리포트라든지 recommendation, 또 이런 article들을 한번 참고 삼아 특히 역학을 하시는 분들은 글로벌한 시각을 가지는 것이 연구 방향이나 여러 가지 좋기 때문에 참고할 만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시 한번 구월 십일자로 쓸린 제목이 Benchmarking Progress in Non-Communicable Diseases, A Global Analysis of Cause-Specific Mortality from two thousand one to twenty nineteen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